네, 완자 47쪽 19번입니다. 자, 금속과 산의 반응 하고 있어요, 지금. 금속과 염산 했더니 수소기체 나온 거 이겁니다. 자, T도씨 1기압에서 HCl 0.2리터의 이 아연의 양을 달리해서 점점 넣었대요. 그때 얘 질량에 따른 H2 기체의 부피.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점점 늘릴 때 여기 이후로는 왜 H2가 안 늘지?
7.
아니지. GN이 부족한 건 아니죠. GN 남죠, 오히려.
아,
얘가 모자란 거죠, 얘가. 얘가 어느 정도 있었는데 처음에는 얘가 없었을 때는 얘가 남았어. 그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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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떨어졌고 그 이후로 얘가 많아도 어차피 얘가 없으니까 반응을 안 한 거예요. 오케이? 그럼 딱 이 점이 둘 다 반응물이 둘 다 없을 때, 딱 떨어질 때, 반응물이 둘 다 제로 될 때라는 걸 알 수 있죠. 인정? 얘네 둘이 딱 맞아 떨어져서 둘 다 0 되고 얘네만 생겼을 때가 여기에요.
왜 둘 다 0이에요?
왜 둘 다 0이냐고요? 그럼 이렇게 하자. 여기까지는 누가 모자라?
7.
여기 이후로는 누가 부족해? 그럼 여기는 둘 다 딱 떨어진 거 하나도 안 모자란 거 아닐까? 여기가 딱 잘 반응한 거. 그럼 저기를 기준으로 잡고 이제 반응식을 만들게요. 아이고. 지금, 아이고. 뭐야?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얘가 처음에 0.2리터래요. 그렇죠? 아, 여기 좋네. 1몰 24리터라고. 어쩐지. 자, 0.2리터면 몇 몰이 이게? 1몰 대 24리터는 X몰 대 0.2리터.
기체가 아닌데 이렇게 풀어도 돼요?
<gasps> 아주 잘했습니다. 이러면 큰일 나요.
네?
이러면 망해요. 방금처럼 하면 망해요. 이렇게 하면. 왜요? 얘는 기체가 아니니까요. 잘했어요. 잘했다. 잘했어. 근데 그러면 기체는 여기 어디 쓰냐면 얘한테 쓰겠네요. 여기 72mm. 72mm가 몇 리터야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 여기 1000분의 3 한 거 아니야?
1000ml가 1리터예요?
그쵸? <laughs> 그쵸? 1리터 1000ml죠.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3을 한 다음에 1000으로 나눈 거죠.
네.
그러므로 얘도 1000분의 3몰이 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얘가 아, 1000분의 3몰이 나왔구나, 결과적으로. 그럼 얘가 1000분의 3이 더해졌다는 거고, 처음에 없었으니까. 그러면 그때 얘네가 둘 다 딱 떨어져야 되죠. 그러면 여기 계수비 1대 2대 1대 1을 여기서 지켜야 되죠. 그러므로 1000분의 1이 아니라 1000분의 3, 얘는 1000분의 6몰. 그럼 처음에 얘가 1000분의 3몰 들어갔고 얘가 1000분의 6몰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그러면 얘 넣기 전 HCl 0.2리터에는 얘네가 몇 몰 있었다? 1000분의 6몰이 있었다. 까지 왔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있는 Cl-의 양은 1000분의 몇 몰? 얘 전체가 1000분의 6몰인데 그럼 이 안에 얘는 몇 몰이 들어있을까요?
1000분의 6.
정답입니다. 그대로 1000분의 6몰입니다. 왠지 알겠죠? 1대1로 갈라지니까. 네, 정답은 5번입니다.